그래서 내가 개그맨이 되고 나서 이제 옥동자로 이제 알려지고 하다못해 진짜로 제 이름으로 아이스크림도 나왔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스크림 나왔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얼마나 이게 나로서는 어떤 그 프라이드가 생기잖아요.
예.
그럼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있잖아요. 사람이 이제 그 교만해질라니까요.
예.
음.
갑자기 뭐가 확 들어오는데요. 뭐가 들어오냐면 내가 무슨 뭐 일 다니면은 얼마의 돈을 벌고 어떻게 대우를 받는데 그 교만이 이렇게 탁 들더라고요.
예. 예.
음.
그러면서 이제 안 되겠다.
음.
이제 중단해야겠다.
그만하겠다. 아.
음.
그래가지고요. 내가 이제 교회도 안 나가고 일단은 내가 벌 수 있는 건 최대한 땡겨놓자.
예. 예.
음.
그래가지고 정말 어디서 불러도 저는 다 갔어요. 행사를.
아, 예.
음.
뭐 어떤 자리든 그냥 행사는 다 가갖고 돈 벌 수 있는 건 그냥 벌 때.
음.
그러니까 통장에도 또 돈도 많고 막 이럴 때.
음.
그러니까 교만이 당연히 하나님이 그걸 지켜보시고 야, 얘 어디까지 가나 보자 이렇게 보셨나 봐요.
음.
예.
그래가지고 딱 있다가 칼 한번 딱 드시니까
예.
어.
무섭게 자르시던데요.
어떻게요?
어.
갑자기 그 옥동자가 쉬었어요.
없어졌어요. 예.
갑자기 옥동자 끊어지고 모든 제 프로그램이 라디오 뭐 라디오고 뭐고 다 빼고 그냥 싹 없어졌어요.
음.
하루아침에.
한순간에.
한순간에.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예.
뭐 음주나 도박이나 이런 것도 안 했는데.
별다른 사건 사고 없었는데. 예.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끊어졌어요. 그리고 3개월이 딱 굶겨요.
어. 나.
근데 그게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를 떠나서요 있잖아요. 수요일마다 개콘 녹화인데 준영이 형이랑 통화가 되면 녹화장에 가 있고 난 집에 있는 거야.
예.
음.
그러니까 눈물이 나요.
같이 하던 사람은 계속 하는데
같이 하던 사람은 계속 방송하고 있는데 나는 여기 있으니까.
저 사람은 크리스천도 아닌데
음.
예.
계속 열심히 일하고.
오.
어허.
막 그 굉장히 좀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 막 우울증 걸려서 우울해가지고 막
어.
아.
사람이 막 우울 타면 한도 끝도 없잖아요. 그냥 집에서 맨날 처져 있고 막 하고 나는 뭐 반짝이었나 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이제 집사람이 딱 하는 말이 있었어요.
음.
오빠가 요즘 왜 이렇게 힘든 건지 아냐고.
네.
그래서 왜? 넌 아냐?
음.
물어봤더니 잘 나가던 교회를 안 나가서 그래. 그래요?
<gasps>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어.
야, 넌 네가 다니는 절이나 잘 가.
<laughs> 어.
왜 나보고 거기 가라 말아야. 저도 이제 이미.
어. 어.
그랬더니 우리 집사람이 교회를 가라. 교회를 가서
음.
거기 가갖고 기도해라.
아.
그래서 지금 오빠가 힘든 거다.
아.
그러고 나서 그게 목요일인가 수요일인가 그랬을 거예요.
예.
음.
그러고서 며칠 있다가 일요일 주일날 저를 데리고요. 끌고
음.
본인이.
예.
와.
차에 태워서 교회를 데려간 거예요.
아.
그래갖고 거기 그 저기 뭐 교회 이름 얘기해도 돼요?
예.
네.
명성교회 간 거 저기.
어.
예.
명성교회 딱 가, 난 교회 명성교회 출석 안 했을 때고 명성교회 안 다닐 때인데 그냥 데려간 거야 걸로.
음.
어.
거기가 주일마다 차 진짜 많잖아요.
네, 네.
엄청 많죠. 교인도 많고.
그래가지고 거기 뒤에 뭐 학교 운동장 뭐 이런 데다가
빌려서 하죠. 예.
음.
주차해 놓잖아요.
예.
네네.
주차 딱 해놓고 딱 내리는데 저기서 찬양 소리 들리죠.
예.
음.
근데 딱 내리자마자 발을 딱 디뎠는데 그때부터 발이 안 움직여요. 못 가겠어요.
어. <gasps> 어.
어.
교회를 못 가겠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못 가겠어요.
음.
그게 엄청나게 부끄러웠었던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뭐냐면 내가 진짜 죄인이다. 죄인이기 때문에 나는 못 간다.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하나님 배신했다.
음.
음.
그런 생각 때문에 더 못 간 거예요. 그냥 못 가겠다, 못 가겠다 하는데 억지로 끌고 가더라고요.
음.
야, 그것도 크리스찬이 아닌 여자친구가 교회를 원래 다녔던 오빠를 데리고 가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남자친구를.
음.
야.
그래서 어떻게 아.
그게 우리 마누라예요. 근데 우리 집사람이 그거 그렇게 끌고 가가지고 있잖아요.
야.
거기 문을 이렇게 열었어요.
예, 예, 교회.
열면은 정면에 십자가 세 개인가 보여요.
예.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왜냐하면 출석하지 않아도 저는 거기 교회 한 번 갔지만 기억하는 게 저한테는 엄청나게 그게 임팩 있게 있어요.
음. 음.
예.
그쵸.
들어가자마자 십자가 세 개 딱 있는데 거기에서 바로 그 십자가를 보자마자 십자가가 나한테 확 달려들어요.
아.
음.
그러면서 그냥 바로 꼬꾸라졌어요, 이렇게.
음.
그 바로 꼬꾸라가지고요, 막 엄청나게 울었어요.
음.
음.
그리고 막 잘못했다고 펑펑 울면서 이렇게 빌었어요. 그랬더니 우리 집사람이 놀랬나 봐.
아.
음.
왜냐하면 교회도 처음 갔지만 오빠가 갑자기 그렇게 끌고 왔는데 이렇게 된
그렇죠.
어.
모습 보면
이렇게까지 하라고 끌고 온 건 아닌데 막 이런.
예.
내가 바랬던 게 이게 아닌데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어.
근데 놀란 거지. 근데 놀랬지만 우리 집사람이 되게 좀 안심되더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때 예배 시간에도 계속 울면서 빌었어요.
음.
잘못했다고.
음.
하나님한테.
예.
음.
그러니까 뭐냐면 뭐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런 회개 기도가 아니라 그냥 잘못했다고.
음. 아.
음.
계속 빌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예배 끝나고 나서 이제 집에 들어가가지고 완전 또 마음이 또 많이 편해지더라고요. 울고 났더니.
음. 음.
음.
울고 났더니 마음이 편해졌는가 그랬죠.
음.
그러고 나서 이제 딱 잠 자는데, 잠 딱 잘 자고 있는데 꿈에
예.
음.
딱 소리가 들리죠.
어.
종철아 그러는 거예요.
어.
예.
대답했어요, 내가.
예.
예. 너 왜 이제 왔냐? 그래.
어.
내가 널 많이 기다렸다.
아.
이제 편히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라.
아.
딱 그 목소리를 들었어요.
예.
그 목소리를 들으면서 아, 지금도 막 눈물 나요. 근데 그 목소리를 딱 듣자마자 또 깼어요.
예.
음.
깨가지고요. 그 자리에서 또 잘못했다, 또 빌었어요.
아.
아, 회개가 쏟아졌군요.
예, 진짜 잘못했다.
예.
음. 어.
그렇게 빌고 나왔더니요.
음.
정말 거짓말처럼
예.
일이 터져요.
어.
조금씩 조금씩 다시 풀어주셔요.
예.
음.
라디오부터 하나씩.
음.
예.
매니저한테 전화가 와요. 수요일 날 라디오 녹음이 잡혔습니다.
음.
목요일 날 어떤 프로그램 녹화가 있습니다.
음.
뭐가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어.
그러더니 개그 콘서트 작가님이 보시잡니다.
아.
내가 한 건 사실 방송국에다 아무것도 연락한 것도 없는데.
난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그러고서 하다가요. 너무 감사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진짜로 정말 열심히 사역 다녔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음.
더 열심히.
예, 회개하고 반성하고. 그러고 나서 마빡이를 만들었죠.
음. 아, 그랬구나.
<laughs> 예.